자, 좌표 평면에서 이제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삼각형의 개수. 이거 되게 상당히 얘들아 복잡한 문제인데 이게 또 학교 프린트에 너희가 나와가지고 아, 이것도 요즘 트렌드랑 굉장히 좀 맞지는 않기는 한데 뭐 학교 프린트니까 얘들아 좀 풀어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은 좀 들어 얘들아. 그래서 삼각형 OAB의 개수를 FN, n에다가 1 넣고 2 넣고 3 넣어가지고 맞니 얘들아? 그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삼각형을 좀 구하게 되는 건데, 자, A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, 3의 n승입니다. B점의 좌표는 너희가 이제 A, B인데 AB가 자연수이고 B가 로그 2의 A보다 작거나 같습니다. 이렇게 좀 나와 있고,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가 50 이하가 지금 돼야 되는 이런 지금 상황이야 얘들아. 그래서 얘를 이제 그 삼각형 넓이 식을 우리가 이제 좀 써줘야 되는데, 일단 시작을 어떻게 할 거냐면은 OAB, O, 이게 O, 그 다음에 A가 이거 마이너스 2, 3의 n승, B가 A, B, 세 점이 주어져 있을 때 삼각형의 면적은 우리가 2분의 1의 절대값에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a의 3의 n승. 얘들아 b가 자연수니까 얘가 음수에다가 음수니까 절대값 씌워 나왔을 때 양수로 나오게 되겠지. 그래서 2분의 a 곱하기 3의 n승 더하기 b. 요걸 그냥 넓이 s라고 할까? 요 넓이 값이 몇 이하가 돼줘야 됩니다. 50 이하가 지금 돼줘야지 됩니다. 이거 괜찮니? 내가 빨간색으로 다시 한번 써줄 건데 이 분수 나오면 좀 귀찮으니까 내가 이 곱해서 써줄게. A 곱하기 3의 n승 더하기 2b가 100 이하가 나와야 됩니다. 이렇게 얘들아 식이 하나가 있게 되는 것이고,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또 봐보시면, 자, 요 녀석 봐보시게 되면 이것도 로그 2의 a가 b 이상인 거고 a가 2의 b승보다 크거나 같다. 뭐 로그로 볼 수도 있지만 지수로 가는 게 더 편하기 때문에 동시에 만족을 좀 해줘야지 돼. A가 2의 b승보다는 크거나 같습니다. 그래서 빨간색으로 내가 오른쪽에 써놓은 것들이 좀 있는데 여기다가 좀 왼쪽으로 옮겨서 좀 써놓을게요. 그래서 동시에 만족하는 AB 자연수의 순서쌍의 개수를 좀 세주는 문제. 그러니까 참 여기서부터는 그냥 좀 뭐라 해서 그냥 세는 거거든 말 그대로 얘들아.
그래서 F1, 2, 3이니까 n에다가 1 넣고 한번 세자 얘들아. N이 1일 때 첫 번째 케이스. 그럼 3a 더하기 2b가 100 이하인데 a가 2의 b승보다는 이제 커야 되는 게 이제 첫 번째가 될 것이고, 두 번째, 세 번째도 써놓고 얘들아 이제 좀 셀 수 있도록 할게. 조금 이따 셀 거야. N에다가 2 넣어주면 9a 더하기 2b가 100 이하이면서 똑같이 a가 2의 b승보다는 크거나 같습니다. 이 두 번째 케이스가 n이 2일 때 우리가 순서쌍의 개수를 이제 세줘야 되는 것이고, 세 번째는 또 n이 3일 때는 27의 a 더하기 2b가 100 이하고 또 a가 2의 b승보다 크거나 같습니다. 얘들아 그냥 좀 더러운 문제야 얘들아. 이제부터 그냥 세면 되는데, 그냥 예전에 얘들아 우리가 이제 그냥 30번 완전히 더럽게 세는 걸로 얘들아 한창 좀 유행했을 때가 있어 얘들아. 그래서 뭐 순서쌍을 열심히 우리가 좀 세줘야지 되지 않나 요렇게 얘들아 생각이 좀 들어. <clears throat> 그래서 너희가 이제 얘는 이제 어떤 식으로 한번 좀 세 볼 거냐 하면은 A가 일단은 B가 이제 0이 될 수는 없으니까 A가 1인 거는 불가능할 거고 얘들아. A가 1인 거는 맞니 얘들아? A가 1이면 B가 0 돼줘야 되잖아. A, B 순서상의 개수를 좀 잡게 될 건데. 그래서 B로 갈 수도 있고 A로 갈 수도 있고 뭐 A, B를 어떻게 갈까 얘들아? B가 1로 갈까 얘들아? B가 1. 이거 괜찮아 얘들아. 그럼 A는 몇 이상이야? 2 이상이야. 그럼 너희가 3A가 B가 1이니까 98보다 얘들아 어때야 돼? 작아져야 된단 말이야. 작거나 같고 A가 2 이상이 돼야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6 이상이 되겠지. 내가 조금만 넓게 써줄게 얘들아 요거를. 다시 얘들아 B에다 1 넣어주면 3A는 98 이하가 돼야 되고, 그 다음에 B가 1이니까 A가 2 이상이잖아. 그럼 A가 2 이상이면 6 이상이 되니까 2부터 A가 맞니 얘들아? A는 자연수니까 32까지가 되겠지. 자연수니까. 맞아. 32점 몇몇몇 될 거니까. 그래서 너희가 이제 2부터 32까지는 31개가 나오게 되는 거 맞니? B가 1일 때가 얘들아 31개가 나오게 되는 거고, B에다 2 넣어주게 되면 너희가 이제 A는 4 이상이니까 3A가 12 이상이고, 뭐 따로따로 계산할까? B에다 2 넣어주면 3A가 96 이하인데 A가 몇 이상이야 얘들아? 4 이상이 되는 거지. 그럼 4에서 A가 32까지니까 32에서 4 빼주면 28이니까 29개가 지금 나오게 될 것이고, 이렇게 해서 얘들아 29개. B가 2일 때를 센 거야. B가 3일 때를 세주게 되면 너희가 3A가 3이면은 너희가 이제 94인가 얘들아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A가 이제 8 이상이 되니까 이거는 31까지지. 8부터 A 자연수는 31까지. 그럼 24개가 좀 나오게 되겠다. 24개. 여기가 얘들아 24개가 나오게 되고, B에다가 이제 너희가 4 넣어주시게 되면 16보다 A가 크거나 같은데 3A가 92니까 16에서 A가 몇 사이가 돼? 30까지가 되겠지. 그럼 15개가 또 나오게 되고, 그래서 15개 B가 4일 때 맞니 얘들아? 이렇게 이야기 되는 것이고, B에다 5 넣어주면 32보다 A가 크거나 같고 3A가 90이니까 그 무엇이냐 얘들아, 다시 A가 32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데 너희가 이제 B에다가 5 넣어준 거니까 3A가 90이면 A가 32한데 32보단 또 크거나 같아야 되면 더 이상 존재하지 않지. 그래서 너희가 이렇게 하면 39에다 60이니까 99개가 지금 나오게 되는 거 맞아. 그래서 n이 1일 때가 99가 나와서 F1은 99인 거야. 99 더하기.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는 끝난 것이고, 자, 두 번째 케이스도 세야 되는데 점점점 쉬워지기는 해 얘들아. A의 개수가 더 크기 때문에 A랑 B 해가지고 B에다가 얘들아 또 1 넣어주시게 되면 2보다 A가 이상이고 9A가 얘들아 98보다 작거나 같다. B가 1일 때 보는 거니까. 그러면 여기가 얘들아 10점 몇몇몇 밖에 안 되잖아. 그럼 2부터 A가 10까지가 되니까 9개가 나오게 되더라. A가 9개. 이렇게 9개고 B가 2일 때는 4보다 A가 크거나 같은데 9A가 96. 여기도 A가 10까지만 되는 거지. 그 다음에 4부터가 되는 거지. 그럼 7개가 나오게 되고 얘들아 7개. B가 3 넣어주면 8보다 A가 크거나 같은데 9A가 3 넣어주게 되면 너희가 이제 94잖아 얘들아. 94. 그럼 8, 9, 10이니까 또 3개가 될 것이고, 그러면 너희가 이제 4 넣어주게 되면 16보다 A가 크거나 같은데 3 넣어주면 9A가 너희가 이제 4, 내가 지금 몇 넣었니? 1 넣고 2 넣고 3 한 번 넣고 4 넣은 거지 얘들아. 4 넣어주게 되면 92가 되면 16 이상인데 10 이하니까 불가능해서 너희가 이제 몇 개가 나와? 19개가 나오게 되는구나. 점점점 세기는 쉬워져 얘들아.
그래서 정답은 99에다가 19도 이렇게 또 더해 주셔야 되고, 세 번째도 너희가 이제 또 이제 B에다가 A랑 B에다가 이제 B에다 1 넣어주면 A가 2 이상인데 27에 A가 98. 그럼 여기가 A가 3까지니까 2, 3 두 개야 얘들아, 두 개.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? 그 다음에 바로 얘들아 B에다 2 넣어주게 되면 4 이상인데 27A가 2 넣어주면 96. 그럼 불가능하잖아 얘들아. A가 3 이하인데. 이거 괜찮겠니? 뭐 27에 3 곱하면 81이고 4 곱하면 벌써 108로 96 넘어가니까 벌써 얘들아 그냥 몇 개밖에 없는 거야? 두 개밖에 없게 돼서 너희가 이제 여기다 21 이렇게 더해 주시면 되는 거니까 정답은 이제 몇이 나와 얘들아? 120 이렇게 돼서 뭐 내신에 이제 나왔던 프린트인 거니까 뭐 따라서 세보는 거밖에 없던데 정말 별건 없어 얘들아. 그리고 뭐 혹시나 해서 말하지만 니네 9개 발목 재생 목록에 세 점이 주어져 있을 때 삼각형의 면적 구하는 그런 것들은 당연히 좀 알고 있어야 되겠지. 그래서 이렇게 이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.